한 팀.
4명.
난 우리 형들 믿어.
나는 내 동생들 믿어. 동생만 믿는다.
난 형들만 믿어.
난 나 자신을 믿는다.
나는 동생만 믿는다.
난 동삼으로 간다. 동삼. PK
PKL.
PKL 낙하산이다.
낙하산 있다. 난 왜 이렇게 높냐
죽여버릴 거야.
존나 빠르다.
근데? 난 왜 이렇게 낙하산 개느리냐?
우리 팀 낙하산이 다 아쉬운 것 같아.
존나 느린데? 야, 우리 팀이지만 쪽팔려.
난 대규 믿어.
나
오케이, 총 없다. 2층 감.
나 총 없다.
맞아? 3층에 3명.
권총 먹었어 일단.
하나 더 있다?
서쪽 1층에 하나 내려갔다.
저쪽에?
하나 더 있어, 3층에. 엎드려 있어.
서쪽 1층에 하나 내려갔어. 서북.
2층.
3층 잡았어 일단.
나 총 좀 먹을게.
2층. 1층 계단에 하나 있고 중앙통로에 하나.
내 발밑. 확인했어.
계단 내가 봐줄게.
오른쪽 기절.
계단 하나.
하나.
왼쪽. 끝, 끝, 끝.
뭐야?
아, 씨.
뭐야? 역시 우리 형들 믿어?
뭐야, 나 딴 애한테 맞은 거구나.
나는 내 자신을
나 형들만 믿어?
난 아무것도 안 했어.
믿어. 난 내 자신을 믿어.
나 이번 판 빵킬이 빵딜이야. 너무 좋아.
뭐 좀 해봐.
와, 근데 진짜 도유방. 어, 야, 권총 누가 썼냐?
에스터?
나다 이 씹새끼야.
<laughs> 아니 욕을 왜 하는데?
아, 아, 큰 새끼.
<laughs> 시원하네.
권총 총소리 너무 좋다. 와, 광클 일에 열심히 하네.
아,
야, 희주 아까처럼 1번 가면 되는 거야?
나쁘지 않네.
오케이, 먼저 가 있을게.
오케이.
싸늘한 주검이 되어서 발견될 수도 있다.
아니야 형 같이 가 그러면.
나 파면 돼.
파이정은 있긴 해. 그리고 능선에 세워서 해우소 쪽 바로
포탑 박아봐 그럼. 걸어서 그 차로 붙일게.
딜 작업. 오케이.
바로 붙임.
아 형 요즘 못 지나간대? 맞아?
바로 봐줘.
보곤 있어. 내민다 3번에서.
정신 못 차릴 거야 얘네. 나도 정신 못 차려. 지금 한 바퀴 돌았어.
2명? 2명이다.
나 쏠 때 쏴줘야 돼.
어 못 잡았어요. 와 네대.
둘 다 개핀 것 같은데?
예스 기절.
하나 기절시켰어. 저 스크스 라인 오른쪽에 하나 있어.
오, 좀 좋았어.
나 진짜 뗐어.
멀리 있는 거 개피. 2번.
야, 세차장 뒤에 수류탄 간다. 대규야.
내가 오른쪽 가볼게.
몬테각 조심해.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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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차장 안에 오른쪽 박스에 박혀있다.
확인. 폭 가줄게. 아 왼쪽 연막 살리러 간다.
세차장 기절.
끝.
잘하네 우리 팀. 나 형들만 믿어.
걱정 말라고?
나 내 자신을 믿어.
너 왜 형이 탔구나. <laughs>
여기 8배율? 여기 8배율?
그거 못 참지? 그거 못 참지? 그거 못 참지?
참아, 내가 먹었어. 참아.
오케이. 그럼 참 여기서 이거 베릴로 잡은 거 그것도 포탑으로 안 쳐주시나? <clears throat> 라고 할 뻔.
기아 가야돼.
예.
어디야?
다 비어있어 그냥.
일단 가, 일단 가.
가야돼, 가야돼.
어디든 가.
가자 가자.
5탄 존나 챙겨, 5탄 존나 챙겨.
그냥 꼭대기 먹고 졸라 쏘다 가자 3번 쪽. 어때?
그러든가, 그러든가.
아무 데나 가, 아무 데나 가.
어, 원통도 없었거든?
그러든가, 그러든가.
2번, 2번, 2번.
이야. 이야.
차려.
까비.
나 걸어서 푸시할게. AR 연습 좀 할게.
그거는 알아서 해.
밑에 차 지나간다 도로.
스나타워 하나 들어갔고 살리고 환자를 하나 빠진다.
4번 쪽으로 올게요.
대규는 안 돼?
둘 다 있다 4번.
대규는 스택 3stack이야.
대규야, 혼자 다니지 마. 형 옆에 딱 붙어 있어. 액세서리처럼.
바퀴 깼어. 대규야 바퀴 깼어 그거.
오케이.
두 명 다 있다.
형이 차 키면 너가 키링이야. 알겠어?
와, 총알 안 맞는 대로 딱.
총 쏘느라 잘 안 들리긴 하는데 일단 오케이.
1번 말고 저거 잡으러 갈게.
형 나 한 대도 못 맞췄어? 쏘리?
살짝 아쉬워.
쏘리?
저 세웠냈어요?
내가 마무리할게. 내가 마무리할게. 기다려봐.
지금 미라도도 한 대 더 있다.
미라도는 무시할게. 2번, 2번.
차소리.
얘네 중앙에서 스플릿. 오, 저 올라오나?
원통 올리는데?
어, 내 쪽 올라온다. 와, 이거 머리 맞아.
형 우리 뒤에 세웠다 형.
와, 씨.
3명. 4명.
같이 타, 같이 타, 같이 타.
2번에 올라왔다 대규야. 조심해봐.
3번 4명.
어?
3번 3명 세우고 하나는 오른쪽 더 갔거든? 환자 셋에 앞에 우리 딱이 올라올 거야.
들어왔다.
채워진 원쇼 디은.
최소 둘. 2번에. 2번 기절?
어디 기절? 대규가 기절.
어디 기절? 2번?
아니 4번, 4번.
집.
아,
3번에 붙어있는 애 머리 때렸다.
4번 집.
2번 집.
정확히 3번인가?
딱 3번이었어.
하지만 수류탄이 없어. 가비.
살려서 아래로 내려갔다 형.
집으로 뛴다 형.
들어왔어.
차 타고 간다.
옆으로.
나 뚜벅이. 집 붙였어 이미. 2층 집 기절.
붙어줄게. 기다려봐.
나 반대 본다.
야, 집 나왔다.
아이고 아이고.
붙었어 1번. 반대 보면 안 돼. 이거 우리 쪽 밀고 온다.
오케이 오케이.
위에 뭐야?
다른 팀이다.
다른 팀.
가운데 집 뒤에 하나 있다.
형 지금 4번 쪽에 있어.
그리고 2층 집 1층에 하나.
전 집 들어가서 총 쏘자. 내가 줄 거야?
다시 집 들어갔다고?
아, 아니야 다른 애야 다른 애.
라인 차징해도 돼.
내가 말한 건.
나 다시 뒤로 빠져서
1번 아직.
형 뒤에 차 온다 상길이 형.
각해볼게.
원통 쪽
집 핑 날라.
그 원통 쪽?
픽트. 어 성당에서 뺐는다 그거.
봤어. 잘못 골랐다.
야, 이거 2번 똥간 쪽.
위에 나무 위에 꼭대기 나무에서 골로 들어갔다.
나 거리 좀 있어 아직?
나무랑 나무 사이.
아, 다른 애인데 이거? 아닌가?
야, 두 명.
머리 조심.
푸시 오는 거. 다른 애야.
형 느낌에 죽었다.
나무랑 나무 사이.
이거 집에서 쏴서 연막 쳐야겠다.
푸시 계속 온다. 왼쪽 면.
아, 오기가 있구나.
두 명. 폭 간다. 너네 폭 간다 거기.
오, 제대로 왔는데.
지금 3번 왼쪽 면까지 왔어.
집 들어가야겠다.
하나짜리 나무 뒤에 있다.
우리
희주야, 1번 나와야 된다.
좀 빠졌어.
일단 집 들어갈게.
집 들어가서 피부터 먹어. 집 들어가서.
야, 희주야.
반전을 뚫렸다.
나 다시 방금 가왔던 대로 또 가볼게.
그냥 오면 돼.
원통 뛰어온다.
1번에서 맞았다.
저 집 가야겠다 그냥.
형 집 바로 오른쪽 아래 핑.
오우, 시카고 팔했어.
이거 성당애들 다 올린다 우리 쪽으로.
나 템 좀 먹을게.
그 집 끝난 거야 거기?
아, 딴 팀 붙었고 4번 쪽에 외포로 지금 성당애들 다 붙였어.
아니 더 있어.
차 두 대?
4번에 있는 거지?
어, 4번에도 있고 외포도 있어. 둘이 딴 팀.
나 똥 바로 한다 이거.
지금 4번에 있다. 이거 하나 내 앞에 발소.
우와 가까운데 그러면. 한기라 우리 바로 앞이다 4번이면.
봤어.
4번 잡았어?
우리 뒤에 조심해라. 저기가 너 뒤 다 각 다 나오는 거 아니야? 뭐야? 잡아줄게. 폭 간다.
내 뒤에 집 2번 집 하나일 거야 이거.
야, 집부터 해야겠는데?
잡았자.
집부터 해야겠다. 올라올 수 있어?
집 2층.
올라갈게.
어디?
산 타고 2층에 있다.
스나타? 알았어.
어.
왼쪽으로 감아서 가지고.
사기로 둘일 수도 있어.
딴 거 기자리야? 이거?
얘 둘이야 얘네.
산 타고 2층.
내 집 둘이라고?
이거 내가 보내면 둘이야.
산 봐. 다른 팀일 거야 이거. 집은 하나일 거야 2층. 나 붙을게. 2층 폭 갈게 형. 봐줘봐.
응, 까봐.
뒤로 팍 가는 거 조심하고.
폭 갔다. 일로 하자.
없는데?
콜했나 보다 그러면.
벌써 했나 보다. 나 되게 좋아진다.
얘네 하나 나왔어. 지금 4번 쪽에 있었거든?
어디야?
문 깨진 거 봐줘.
찍고 올래 한번?
형 일로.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이거 그리고 원통 쪽에서 올 거야. 이거 3번 쪽 왔을 거야.
나 몰라. 먹다 죽으면 모르겠다. 너무 맛있다.
먹어 먹어. 봐줄게 봐줄게. 먹어.
다 먹었어. 안 봐줘도 돼.
양껏 먹어 양껏 먹어. 야, 니 쳐다본다 대구야.
나 지금 안 있어.
소스를 나 보는 거네. 기절이다.
이야.
거기다 폭 갈게.
백업 좀 밀래 나 밀고 싶어. 우리 팀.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우리 팀 나 백업 좀.
간중.
대구 대구 천천히 천천히. 나 총알 먹고.
빠르니까 차 타고 줘.
우측으로 갈게나?
예.
끝각으로.
나 짧게 쳐.
나 정면 왼쪽으로 가.
이제 살리러 왔다.
끝이야?
끝났네.
이야.
둘밖에 없네.
뭐야?
3번 갈게.
차 내려온다.
북쪽 백업 잠 좀.
지금 2번 4명 다 있어. 근데 2번에 풀 스쿼드 있다.
이런.
조심.
잠깐만 이 보급 못 참는데?
살찌마 살찌마. 편하게 먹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봐주는 중.
보인다 도로에. 이제 우리 안다. 이야, 냄새 잘 맡는데.
나 못 쏴준다.
아 편하게 이미 먹혔는데?
뭐야, 이미 먹은 거야? 제 MK가 먹은 거 아니야?
3명 있다 도로가요. 아 제발 노원패 하나.
와, 너무 무서워. 세 명이서 쳐다보고 있어.
됐어 됐어. 건너왔어 건너왔어.
대규야 이거 2번 집에 둘.
오, 뭐야.
얘네 연막 가고 뒤로 푸시 가는 거 같은데 희주야? 노란색?
나 그래서 붙으려고 지금.
위치 바꿨을 거야.
연막 기지 어디야?
연막 오른쪽에서 두 명 피킹했다 방금.
바위 하나 더.
연막 바로 붙어있어 그냥?
형 최소 셋이다 그럼. 지금 4번에도 하나 있었어.
연막 딱 오른쪽에 딱 붙어 있었었는데 지금 몰라.
나 줄게. 좀만 기다.
좀 왼쪽 끝까지 가네 있다.
천천히 해도 돼. 하나 더 기절.
야, 바퀴 깨서 얘네 차 뒤로 빠졌다.
형 못 가주겠다. 혼자 해라. 나 밑각 나온다.
바위에서 내려. 야, 대기야 너 쏜다 바위에서. 아니다 아니다.
나는 괜찮.
끝 끝 끝.
와, 이걸 잡아줘?
아이!
나이스.
쉽잖아 가만히 쏘는 거는.
애교야. 에이. 우리 팀 희주가 있는데.
쌤 든든하네.
아이.
야 뭐야? 뭐야?
와, 이건 안 돼.
내가 잡아줄게 걱정 마.
What? Last 하나.
아, 에?
끝났어.
위치 풀커든가 본데 그럼?
예?
있을 데가 위치밖에 없는데?
같이 하자, 같이.
같이 잘못했어.
얘네가 일본에서 죽었거든 다.
대구씨?
깔끔하게 치킨각 만들어놨어?
나쁘지 않아?
이거 유튜브가 위에서 살짝 죽어놨어?
오케이. 대교 애답처럼 몇 발 남았어.
저거 먹다 죽는 거 아니야?
한 10발 정도?
오케이.
연막 2개만 치면 먹을 수 있어?
오케이.
내 연막 많아?
이거 왜 튕겨가?
이 친구들 벌벌 떠는 중?
움집 기절.
어? 움집 살리러 가는 거 죽여야지.
4번에서 나 쳐다보고 있고.
우와, 야, 저거 뭔각이야 저거. 씨, 와, 이거 녹아서 죽을 뻔했다 이거. 휴.
살았으면.
연막으로 좀 가려줄게 쟤네 창문가.
와, 각이.
이게 밀집에 하나 나와있다.
내려갈 수 있어. 안 가려도 될 듯.
일단 나 여기 있는 거 어그로 끌어놨거든?
I'm alive. 내가 형 자리 써줄게.
연막으로 집 가려줄게.
트랙터로 옮겼다. 오른쪽 3번.
연막으로 집 가려줄게.
3번 트랙터 분홍옷. 타릭.
씨발 왜 안 맞아? 움집.
타릭 집 들어갔다.
타릭이 뭐야?
나한테 폭 들어왔다.
분홍색.
아니야, 탈이 움집 들어갔어. 움집 기절.
분홍색?
움집 기절.
아, 그런 뜻이었어?
아, 롤들 안 하셨나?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조용.
뭐
부대 때려놨다. 기절.
이거 다 죽이면 나도 갈래.
오른쪽 판자 뒤에 하나.
살리러 왔다. 움집 살리러 왔어. 왼쪽 벽. 붙어 되나 유주야?
오판 안에 있어?
우측으로 가면 꽁킬이다 진짜.
노노 바퀴랑 움집 살리고 있어.
판자 밖에 있었는데 안에 들어갔어. 움집 살렸다.
안에 있다 집 안에.
움집 잡았고. 아, 판자 잡았고.
움집 하나, 왼쪽 판자 하나. 끝났다, 끝났다.
나도 나도 나도. 약간 애매하다.
나이스.
뭐가 애매해.
키.